어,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정이네 어닝입니다. 이렇게 판넬 농막인데요. 어닝 설치하러 왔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어닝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게 어, 비바지 브라켓라고 하는데, 어, 각파이프 같은 거 그런 게 일 점 사 티 이상이면은 뭐 이제 피스 같은 거 받거나 그러는데 전혀 문제가 생기지가 않아요. 이게 이 티 정도 되는데요. 네, 두께가 이 티 이런 거를 갖다가 응용해 가지고 어, 코너 쪽에다가 이렇게 손그라인더 갖다가 살짝 땄어요. 기역자로다가 이렇게 갈고리처럼 구부려 가지고 이쪽 지금 징크 어, 판넬, 얘 후레싱이라고 그러죠. 겉에 거하고 안쪽에 있는 사이에다가 이렇게 툭툭툭툭툭 두들겨 박고 실리콘으로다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어, 얘가 이제 철판 브라켓인데 젖꼭지처럼 두 개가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다가 센터 맞춰 가지고 이제 박아 보겠습니다. 좀 이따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조금 기다리, 좀 늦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한 시간 정도 있어야 되는데.
브라켓 작업이 끝났고, 어, 이렇게
응.
실리콘을 갖다가
어, 오케이.
다시 한번 보강을 해줍니다. 음. 음, 이렇게 브라켓 오른쪽 거를 작업을 끝냈습니다. 여기 포인트를 보면은 이제 이거 겉에 쪽에 있는 거를 어, 하우징이라고 하는데, 얘 사이에다가 금속을 박고 어, 아까 동영상처럼 요렇게 연결 동작을 하면 됩니다. 공일공 삼일구삼 사삼사육 인정이네 어닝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따 완벽하게 시공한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쪽은 정면에서 왼쪽입니다.
그 다음에 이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음, 금속이 이렇게 기역자로 완벽하게 갈고리, 어, 호미 갈고리처럼 꺾은 다음에 요 사이에다가 후레싱 사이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 갖고 어, 철판 브라켓하고 같이 박습니다. 실리콘 갖다가 다시 한번 보강을 해야 되겠죠. 이 안에 파이프가 있긴 있는데 파이프에다 박는다는 거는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하셔도 완벽하게 튼튼합니다. 물론 이런 철판 브라켓은 꼭 있어야겠죠. 어, 다 했습니다. 좀 이따 시공해 보겠습니다. 어, 아까 그 철판이겠죠. 얘를 기역자를 만들어 갖고 여기에다 박고 요 부분에다가는 실리콘을 좀 듬뿍 발라줘요. 또 해보겠습니다. 음. 음. 좀 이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쭈루룩 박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정이네 어닝입니다. 이렇게 멋지게 어닝 잘 설치했습니다. 공일공 삼일구삼 사삼팔육 인정이네 중고어닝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어닝 설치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수동 어닝인데요. 이렇게 비바지를 어, 마무리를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사진 찍어 보겠습니다. 비바지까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한번 펼쳐 보겠습니다. 아, 네, 여기 강원도 홍천입니다. 가로 길이 육 점 이 미터에 돌출 이 미터인데요. 네, 멋지고 좋네요. 한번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어, 수동 어닝이고요. 잘은 안 보이죠? 네, 장착이 잘 됐습니다. 공일공 삼일구삼 사삼사육 인정이네 어닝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